경주거리 천삼백 미터로 펼쳐지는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팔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십이 번 마야컨트리 후미권에 자리합니다. 십일 번 피코태양, 그리고 안쪽에서 삼 번 댄싱스타 두 마리가 선두권을 노리고 팔 번 메이저 슬램까지 가자면서 삼 번, 십일 번, 팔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그 뒤를 칠 번 순간의 법칙, 십사 번 포커스라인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삼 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을 차지한 말 삼 번 댄싱스타, 바깥쪽에서 팔 번 메이저 슬램과 십일 번 피코태양 따르고 안쪽을 파고드는 말은 칠 번 순간의 법칙입니다. 선두인 삼 번 댄싱스타 계속해서 선두 유지합니다. 바깥쪽에서는 팔 번 메이저 슬램, 그 뒤를 안쪽에서 칠 번 순간의 법칙, 그리고 바깥쪽에서 십일 번 피코태양, 십사 번 포커스라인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 유지하는 삼 번 댄싱스타입니다. 정도윤 기수와 맞추는 삼 번 댄싱스타 이 마신 정도 앞서 있고 칠 번 순간의 법칙이 이 위로, 그 뒤 팔 번 메이저 슬램 따르면서 삼 번, 칠 번, 팔 번 순으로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. 안쪽에 있는 삼 번 댄싱스타 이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물레는 칠 번 순간의 법칙입니다. 삼 번, 칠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이 번 대지의 희망도 추격합니다. 칠 번, 삼 번, 이 번 순입니다. 바깥쪽 칠 번 순간의 법칙, 안쪽에 있는 삼 번 댄싱스타 근소한 거리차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하지만 안쪽 삼 번 댄싱스타 만만치 않습니다. 칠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외곽에서는 이 번 대지의 희망, 그리고 안쪽을 파고드는 사 번 샤프윈 경주막판 걸음 살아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샤프윈입니다. 사 번 말 가장 앞섭니다. 사 번, 칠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팔 경주 사 번 샤프윈 결승 직선주로에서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 그리고 빼어난 탄력을